지혜를 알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워렌 버핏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웬만한 분들은 다 <clears throat> 알고 계시죠? 그는 오늘날 세계 3대 부자에 속하는 사람입니다. 그의 별명이 이 워렌 버핏이라는 사람의 별명이 투자의 귀재라고 합니다. 또는 그의 고향인 오마하의 현인이라고 불리는데요. 비즈니스에 대한 특별한 안목과 지혜로 이 투자를 하는데 탁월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쉽게 볼 수 없는 경제의 흐름, 사업의 전망에 대한 혜안으로 투자를 하여서 크게 성공한 사람입니다. 한마디로 이 워렌 버핏이라는 사람은 돈을 버는 방법을 아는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돈이 벌리는 것이 보인다는 것. 그래서 가장 큰 유익이 나는 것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러한 이 혜안이 있다는 것. 많은 사람들이 가장 부러워하는 이 재능일 것입니다. 그래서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이 제일 만나보고 싶어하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워렌 버핏이라는 사람입니다. 아마 그래서 시작된 일일지도 모릅니다. 이 사람과 식사하며 투자에 대한 그의 조언, 지혜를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 만남을 통해서 워렌 버핏이 다음에 어디에 투자할지에 대한 질문 빼고는 모든 질문을 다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지혜, 조언을 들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그래서 그러한 기회, 함께 만나서 식사할 수 있는 기회가 매년 경매로 나오는데요. 수억에서 수십억 원에 그와 식사할 수 있는 그 기회, 그 경매로 팔린다고 합니다. 올해 얼마에 팔렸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그와 1년에 한 번씩 있는데요. 올해 그와 식사할 수 있는 기회가 경매로 나왔는데 올해는 35억 원 정도에 팔렸다고 합니다. 여러분 상상이 가십니까? 그와 한번 식사하면서 조언을 듣기 위해서 뭔가 지혜를 듣기 위해서 35억 원이라는 돈을 지불하면서 그와 만나기를 원하는 사람이 줄을 섰다는 겁니다. 아마 최고가가 한 40몇 억이라고 하더라고요. 한 2, 3년 전에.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돈이 많은 사람들의 돈놀이가 아닐 것입니다. 그 값을 지불하는 사람들은 그만큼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적어도 그 가치 이상의 투자에 대한 경제에 대한 지혜나 조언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엄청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값을 지불하고 식사를 그와 한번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워렌 버핏과 그를 찾는 사람들이 생각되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솔로몬과 그를 만나기 위해 찾는 사람들도 연상이 됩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워렌 버핏과 그를 만나기 위해 줄을 서는 사람들이 이해가 되고요. 또 오늘날 그러한 모습이 있다는 것을 현실적으로 우리가 알면서 오늘 말씀에 솔로몬을 찾기 위해서 그렇게 엄청난 이 값을 지불하면서 줄을 서서 그를 만나기를 원하는 성경 속의 그 사람들도 이해가 돼요. 연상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에 워렌 버핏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솔로몬 왕에게는 재물을 모으는 지혜가 있었습니다. 혜안이 있었죠. 어디에 돈이 있는지, 돈을 어떻게 모으는지. 그래서 그 솔로몬 왕을 만나기 위해서 금은보화를 준비해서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는 그 사람들의 모습이 오늘 말씀 속에 나옵니다. 23절, 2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천하의 열왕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위하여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그릇과 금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해마다 정한 수가 있었더라. 여러분, 천하의 열왕들이 그렇게 온갖 금은보화를 들고 솔로몬 왕 한번 만나기를 고대하며 이렇게 찾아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솔로몬 왕의 지혜가 온 세상에 자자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어떤 지혜냐? 이 천하의 열왕이 관심을 가질 만한 경제에 대한 지혜, 솔로몬 왕이 나라를 부강하게 하는 지혜, 부유하게 하는 그 지혜에 대한 소문을 들었던 것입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나라의 지도자들, 왕들이 가장 관심을 기울이는 그러한 지혜가 경제에 대한 것 아닙니까? 뭐 일반적인 지혜라면 그렇게까지 뭐 그 지혜를 들으려고 열심을 찾아서 오겠습니까? 이 왕들이 가장 원하는 것, 어떻게 하면 나라의 경제를 좋게 할까, 부유하게 할까, 그것이 왕의 지도자들의 최고의 관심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9장에서 나오는 솔로몬 왕의 지혜를 보면 그 솔로몬 왕이 나라를 얼마나 부유하게 했는지 그에 대한 말씀이 계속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 왕에 대한 지혜가 경제에 집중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천하의 열 왕이 찾아오기 전에 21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왕의 배들이 후람의 종들과 함께 다시스로 다니며 그 배들이 3년에 1차씩 다시스의 금과 은과 상아와 원숭이와 공작을 실어옴이더라. 여러분, 솔로몬 왕의 지혜는요, 무역을 통해서 빛을 발하게 됩니다. 그의 지혜가 어느 곳에서 정말 빛을 발하냐면 무역, 오늘 말씀처럼 말하자면 솔로몬 왕은 무역의 귀재였습니다. 무역의 귀재. 무역을 통해서 어떻게 유익을 남기는지, 어떻게 나라를 부유하게 하는지 그 당시부터 그런 지혜가 있었던 사람이 솔로몬 왕이었습니다. 무역을 통해서 나라를 부유하게, 부강하게 만든 왕 솔로몬. 그래서 그를 두고 무역의 귀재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 무역이 얼마나 성공적이었으면 그 솔로몬이 다스리는 시대에 금이 남아돌아 은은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고 오히려 은은 길가에 돌처럼 여겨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에 나지 않는 금, 그것을 각국 나라에서 무역을 통해서 모든 수익을 통해서 금으로 들여오는데 그 예루살렘이나 이스라엘이 금이 넘쳐나게 했다는 것. 무역을 통해서 다 이룬 부죠. 그래서 그러한 지혜나 조언을 얻고자 천하의 열왕들도 솔로몬 왕을 만나기 위해 찾아오지 않았나 합니다. 그래서 먼 거리를 마다하지 않고 엄청난 비용을 감당하면서 오늘 말씀에 줄을 서서 솔로몬 왕을 만나고자 하였던 것입니다. 오늘날 각 나라가 서로 많은 이익을 얻기 위해서 무역 전쟁을 벌이고 있는데 아마 오늘날 대통령이나 지도자들이 이 솔로몬 왕의 지혜를 그렇게 부러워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무역을 통해서 이윤을 남기는 지혜. 여러분, 사람들이 솔로몬 왕의 이 솔로몬의 잠언을 보는 것도 그러한 솔로몬의 지혜를 부러워하며 그와 같은 이 어떠한 부를 얻고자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렇게 솔로몬의 지혜를 배우기를 원하는 것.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도 가능하다면, 할 수만 있다면 이렇게 가만히 앉아 있어도 부가 들어오게 하는 지혜를 얻고 싶지는 않습니까? 오늘 말씀처럼 가만히 있어도 온갖 재물이 들어오게 하는 그러한 능력, 그러한 지혜. 그런데요, 우리가 그러한 지혜를 부러워할 즈음에 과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지혜는 무엇이었는가에 대한 고민을 우리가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과연 그런 것이었었나? 하나님의 지혜를 얻게 되는 것이 여러분 무엇이었었던가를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솔로몬 왕의 말년을 통해서 그의 지혜에 대해서 의문을 갖게 되기 때문입니다. 솔로몬 왕의 말년을 보면 그게 과연 좋은 지혜였었나 하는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솔로몬 왕의 끝은 이 하나님으로부터 책망받고 버림받는 그 말년을 보냅니다. 그는 탁월한 지혜로 부와 명성을 얻고 세상으로부터는 무역의 귀재로 인정받았지만 하나님으로부터는 인정받지 못했어요. 여러분 알고 계시죠?
그 일에 대해서 자세히 다루는 말씀이 열왕기서에 나와요. 역대하와 열왕기서가 똑같이 본문을 다루는데 역대기는 오늘 이 말씀으로 솔로몬에 대한 이야기가 끝납니다. 그런데 열왕기에서는 그 이후에 솔로몬 왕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솔로몬 왕이 열왕기서를 보면 교역을 더 크게 하기 위해서 애굽을 비롯하여 많은 이방 나라의 공주들과 정략 결혼을 합니다. 그러한 연결고리를 통해서 더욱 안정적으로 각 나라들과 교역을 하기 위해서 정략 결혼을 해요. 하나님이 금하신. 여러분, 그 모든 것이 자신의 지혜와 계획 속에 있었고 그로 인해 큰 성공을 거두었지만 반면에 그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실망, 그에 대한 하나님의 실망은 점점 커져만 갔어요. 하나님에 대한 실망은. 그가 부는 점점 늘어갔는데 그 부가 늘어난 동시에 하나님이 그에 대한 실망은 점점 커져만 갔다. 그에 관련된 말씀이 열왕기상 11장 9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러분, 우리가 생각했던 하나님의 지혜를 얻은 왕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어느덧 세상적인 성공만 이루는 세속적인 지혜만 가득하게 되었을 뿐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는 온데간데 없게 된 모습이 솔로몬 왕의 노년 말년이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 왕은 어쩌다가 그렇게 되었을까요? 그의 지혜는 어느 순간에 그렇게 변질되었을까요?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이유를 알아볼 수 있는데 그것은 그가 꿈을 꾼 나라에서부터 문제가 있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가 이루고자 했던 나라, 꿈꾼 나라. 오늘 말씀 속에 솔로몬이 자신의 지혜로 이뤄놓은 나라의 모습이 보여요. 그의 왕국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솔로몬 왕이 만들고자 했던 그 왕국, 나라의 특징은 뭐냐면 금입니다. 금. 9장 말씀을 보면 솔로몬 왕이 모은 금에 대해서 계속 나옵니다. 9장 전체 말씀을 보면 그가 얼마나 금을 계속 들여오는지 온 나라에 금이 가득하게 했어요. 금을 모으고 또 모았어요. 솔로몬 왕이. 세상의 모든 금을 다 예루살렘으로 모으듯이 금을 모아들였습니다. 그렇게 넘쳐나는 금을 묘사하고 있는 말씀이 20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은 다 금이요 레바논 나무 궁의 그릇들도 다 순금이라. 그 뒤에 은은 길에 돌같이 여겨졌더라 말씀이 나오는데요. 이것은 단순한 부의 상징이 아닙니다. 단순한 부의 상징이 아니라 그가 추구했던 욕망의 한 단면입니다. 그가 이루고자 했던 나라의 모습이 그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에요. 그 나라가 금으로 된 나라입니다. 금이 넘쳐나는 나라. 그것이 자부심이었죠. 금이, 온갖 금이, 은은 흔하게 여긴다는 것이 이 나라에는 은이 흔하게 여긴다는 것이 그 나라의 자부심이었어요.
그가 꿈꾼 나라, 마치 솔로몬 왕은 만지기만 하면 모든 것이 황금으로 변하는 마이더스 왕의 손이 된 듯했습니다. 그가 하는 일마다 금이 들어와요. 그가 모든 무역을 통해서 금을 얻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재미에 빠져서 어느덧 하나님도 잃어버리게 된 것이 솔로몬 왕이었었고 그의 나라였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 가득해야 할 나라가 세상에서나 귀하게 여기는 금으로 가득한 나라가 되게 한 것이 솔로몬의 지혜였습니다. 여러분, 그 결과 세상에서 다시 없을 그 탁월한 지혜를 가지고도 솔로몬의 왕국은 한 세대를 넘기지 못하고 그 아들 때에 하나님의 징계로 분열되게 됩니다. 나라가 찢어져요. 그가 아무리 온갖 그런 부귀영화를 누렸어도 40년을 못 갔다라고 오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와 상관없는 솔로몬만의 이야기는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우리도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지혜를 주십니다. 비록 솔로몬 왕과 같지는 않을지라도 크고 작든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요, 은사를 주시고요, 재능을 주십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혜나 재능 중에 어느 것 하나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성경에서는 5달란트 받은 자이든 1달란트 받은 자이든 그 모든 재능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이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작은 것이라고 이것은 내 마음대로 쓰고 큰 재능은 하나님을 위해서 쓴다고 여러분 우리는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작던 크든 하나님 주신 지혜나 재능에 대해서 하나님은 물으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러한 지혜나 은사로 오늘날 무엇을 세워가고 있는지 여러분 우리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솔로몬 왕처럼 내 삶에 필요한 금을 모으는 여러 가지 환경을 세우는 데만 그 지혜를 쓰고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힘쓰기 위해서 주신 여러 가지 환경들, 재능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철저하게 우리도 솔로몬을 통해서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 왕이 끝까지 지키지는 못했지만 그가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서 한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살아있을 때 기록한 잠언 말씀이 있었어요. 그가 그의 지혜가 변질되기 전에 그가 비록 지키지 못했지만 이러한 지혜에 대한 말씀을 했는데요. 잠언 16장 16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얼마나 얻은고 낙철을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더욱 나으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지혜가 곧 금은 보화를 얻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는 금은 보화를 얻는 일과는 차원이 다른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우리는 지혜가 있으면 금은 보화를 당연히 얻는 것처럼 여기지만 하나님의 지혜는 오히려 하나님의 지혜를 얻기 위해서 금은 보화를 얻고자 하는 일에는 욕심을 두지 않아야 한다라는 그 의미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금은 보화는요, 결코 하나님을 온전하게 의지하지 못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생각에는 금도 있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마음도 있고 지혜도 있고 다 될 것 같지만 성경에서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서 보고 계시는 말씀은 금과 하나님을 동시에 사랑할 수 없다는 것이 하나님 보시는 우리의 현실적인 실제적인 모습입니다. 왜? 금이 있으면 당연히 그것을 의지하고 의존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금과 하나님을 겸하여 사랑하지 못하리라, 섬기지 못하리라 말씀하시는 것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지혜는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을 온전하게 의지하게 하는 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입니다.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게 만드는 것. 내가 뭔가 의지할 만한 다른 구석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나에게는 있던 없던 내가 의지의 대상이 아니라 나는 오로지 그 재물이 있던 없든 나의 의지는 하나님이시라는 것. 하나님만이 나의 기업이라는 것. 여러분, 그것을 아는 것이 지혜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지혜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경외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날 워렌 버핏이나 이 솔로몬과 같은 지혜를 구할 것이 아닙니다. 무엇을 해야 재물을 모을 것인 것에만 매달려 있을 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으셔야 할 때예요. 하나님을 찾아야 할 때. 세상으로부터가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듣는 마음을 구할 때예요. 처음에는 솔로몬 왕이 하나님께 구한 지혜가 듣는 마음이었어요. 듣는 마음. 왜 그 듣는 마음을 구했습니까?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나라와 그 백성들을 옳게 다스리고 인도하기 위해서, 말하자면 하나님 맡겨주신 나라를 하나님 나라 되게 하기 위해서 이 백성들에 대해서 듣는 마음을 구했어요. 듣는 지혜. 그랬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셨어요. 너에게 맡긴 나라를, 나의 백성을 온전하게 잘 다스리기 위해서 네가 지혜를 구하니 네가 구하지 않은 부와 명예도 너에게 주리라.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는 뭡니까? 솔로몬이 하나님의 나라만 구하면, 그 뜻만 구하면 부와 명예는 그가 구하지 않아도 당연히 주신다는 거예요. 구할 필요가 없어요. 부와 명예는. 하나님의 나라만 구하기만 하면. 그런데 솔로몬 왕이 어느덧 구하지 않아도 될 부와 명예를 구하기 시작했어요. 구하지 않아도 될 금은 보화를. 하나님의 나라만 구하면, 그 뜻을 구하면 당연히 따라오는 부와 명예인데 그 어리석게도 구하지 않아도 당연하게 따라오는 부와 명예를 구하기 시작하면서부터 하나님부터 듣는 마음이 사라졌어요. 하나님으로부터 듣는 지혜. 그러다가 그 지혜가 그로 하여금 탐욕에 빠지게 하였고 그로 하여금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한 것이 솔로몬 왕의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 왕이 그래도 누린 영광이 온갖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영광 다 누렸는데 오늘 말씀 보니까 40년밖에 안 됐대요. 40년. 고작 그 40년 영광 누리고 끝나기 위해서 그 금은보화를 쫓아다닌 것이 솔로몬 왕의 모습이었지 않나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영광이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표현하시냐면 들의 백합화보다도 못한 영광이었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6장에 솔로몬이 아무리 온갖 부귀영화를 누렸어도 하나님이 돌보시는 들의 백합화의 영광만도 못한 영광을 그가 얻으려고 그렇게 인생을 낭비했다 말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들의 백합화보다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했다는 겁니다. 솔로몬의 삶이 들의 백합화보다도, 또한 들의 백합화보다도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지 못했다는 겁니다. 왜? 스스로 다 했거든요. 스스로 모든 것을 가지고 스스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지 않을 정도로 여러 가지 환경을 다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돌봄을 그가 구하지 않았고 하나님도 그를 돌볼 필요가 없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들의 백합화보다 못한 영광이었다고 말하시는 것은 들의 백합화는 하나님이 다 먹이시고 입히시고 뭐 자라게 하고 꽃을 피게 하고 하나님 돌보시는 그 돌봄조차 받지 못한 인생, 그것이 들의 백합화의 영광보다 못하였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마태복음 6장 33절이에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이게 지혜예요. 이 말씀은 솔로몬 왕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과 똑같아요. 네가 나의 백성을 다스리기 위한 지혜를 구했으니 네가 구하지 않은 부와 명예도 주리라. 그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너희가 먼저 그의 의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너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내가 구하지 않아도 미리 알고 너에게 더하리라. 이게 하나님의 지혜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 아닙니까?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이 말씀이 깨달아지는 지혜가 있길 바랍니다. 우리가 쫓아가서 붙드는 그런 금은보화는요, 우리를 세우는 금은보화가 아니에요. 내가 쫓아가서 붙드는 그 재물은 나를 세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재물이어야만 우리에게 유익한 재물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그 환경이 되어져야만. 여러분, 하나님은 늘 말씀하세요. 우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우리에게 필요한 환경을 채워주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믿고 가는, 따라가는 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이런 지혜가 필요해요. 어떻게 하면 내 스스로 그 환경을 얻기 위해서 그러한 환경을 얻기 위한 지혜를 구할 것이 아니라 나는 어떻게 내가 있는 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할 것인가, 하나님 나라에 동참할 것인가. 왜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시겠다고. 저와 여러분들은 그 나라를 상속받을 상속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그 나라를 위해서 힘쓸 여러분 지혜, 그러한 우리의 그런 모습들이 되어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작던 크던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재능으로, 은세로, 은사로 여러분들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가정과 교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에게도 여러분 그러한 이 말씀을 심겨주세요. 단순하게 우리 자녀들이 지혜가 있어서 이 땅에 성공하는 그러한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자녀의 삶의 자리를, 환경을, 필요한 모든 물질을 채워주시는 그러한 은혜를 입는 그러한 지혜가 있는 자녀들이 되어지는 것이 여러분들 가장 귀한 복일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이러한 하나님을 끝까지 변함없이 의지하고 그 뜻을 구하는 지혜가 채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열매로 그 지혜를 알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 땅에서 우리가 무엇을 모으고 얻는 지혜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지혜가 있게 하옵소서. 어떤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찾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러한 신실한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정말 이 땅 가운데서 잠시 누리고 사라질 것을 쫓지 아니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우리 모든 삶이 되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러한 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게 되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